머릿속에 준비되어 있는 것은 이제 담보가등기입니다. 우리가 이 가등기 같은 경우는 자, 정식 명칭은 뭐라 하겠습니까? 가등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정식 명칭이에요. 자, 가등기는 뭐라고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이렇게 등기부 등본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순위보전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 두 가지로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순위보전가등기는 보면요, 자, 갑이 1억에 을한테 매수하기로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했는데, 자, 계약금 들어가고 중도금이 거의 9천만 원 들어갔어요. 거의 다 잔금이 거의 다 들어간 거죠. 이런 상태가 되면 결국 이런 경우가, 자, 이렇게 됐으면 등기를 넘겨받으면 되는데 우리 등기를 안 넘겨받고 등기는 갑한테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 보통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저 잔금까지 다 넣었는데 등기를 안 가져가요. 등기를. 왜 안 가져갑니까?
막대금 늦게
왜요? 이유가?
돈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 9천만 원 더 가는데 100천만 원이 없어요. 1억짜리인데. <laughs> 그건 아니겠죠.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조정지역 빼놓고는 2년만 보유하면 어떻게 돼요? 1주택자 같은 경우는 2년만 보유하면 양도소득세 비과세 되죠.
응.
2년만 보유하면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실제로 거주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그냥 보유만 하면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1년 9개월 된 거예요, 지금. 3개월만 더 지나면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3개월 뒤에 넘겨줄게 이렇게 약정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을 때, 계약할 때 이런 걸 반드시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덜렁 계약하고 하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위약금까지 물러나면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항상 매도할 때는 세무사한테 가가지고 세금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넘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되고요. 그 다음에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경우 어떤 경우가 있는가 하면 을이 있지 않습니까? 사고를 친 거예요. 등기 이전 받는 순간에 어떻게 돼? 압류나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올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을이 등기 이전 못하겠죠. 갑한테 야, 내가 요거 좀 해결하고 좀 이따가 내가 등기 좀 받아갈게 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돈은 다 지불했지만 결국 등기는 안 가져가 이런 상태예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 갑이 다른 사람한테 매도해버리면 소유권이 누구한테 간다?
다른 사람.
예, 이 등기한 사람한테 간다 그랬죠. 잔금까지 들어가더라도 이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등기한 사람. 잔금 치르고 등기한 사람한테 소유권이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뭐다? 우리?
가등기.
예, 가등기다. 여기 가등기를 딱 걸어놓는 겁니다. 잔금이, 중도금이 거의 9천만 원 들어갔으면 이 을이 갑한테 가서 야, 여기 가등기 좀 해도 내가 돈 다 넣지 않냐? 가등기 좀 해도 해서 가등기를 딱 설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50% 들어갔는데 가등기 해줄까요? 안 해줍니다. 반드시 거의 100%에 준하는 금액이 들어갔을 때 가등기 해줍니다. 만약에 50% 받고 가등기 줬어. 골치 아파집니다. 이제 갑이 그때는. 을이 예, 살살 장난쳐버리면요, 이 갑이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반드시 뭐한다? 예, 90% 이상 들어갔을 때 이 갑은 여기다 가등기를 신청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등기를 해줬는데 갑이 이걸 팔아버렸어. A한테. 1억 5천 준다니까. 등기를 2014년 3월달에 했습니다. 잔금 4월달에 이렇게 했는데. 그 상태에서 또 여기에 건전항이랑 압류가 붙었어. 야, 이 을이 가등기 하는데 이렇게 등기하고 이전 등기가 돼 있고 건전항 압류가 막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을이 안 되겠죠. 본등기를 해야 되겠죠. 이 소유권을 가져가는 것, 이것을 뭐 한다? 본등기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 등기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이 밑에 있는 가등기 밑에 있는 이 권리들은 등기관이 직권으로 그냥 소멸시켜버립니다. 그럼 소유권은 누구한테 간다? 을한테 가게 됩니다. 가등기 해놓으면요, 세금 갑이 내는 거예요, 을이 내는 거예요? 세금 갑이 내는 겁니다. 을이 내는 게 아니에요. 가등기 해놨을 경우는 뭐 둘이 약정하면 이제 을한테 달라 해야 되겠죠. 약정했을 경우는 달라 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소유권은 갑한테 있기 때문에 가등기는 그냥 미리 그냥 가짜 해놓은 등기지 진짜 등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금도 갑이 내고 소유권은 권리는 갑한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이 이 애한테 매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등기 돼 있더라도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등기권자가 본등기 해버리면 소멸돼 버립니다. 자, 가등기 돼 있는 물건도 경매됩니다. 순위보증 가등기 돼 있는 것도 경매돼요. 낙찰받았어. 본등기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소유권이 소멸되겠죠. 그래서 순위보증 가등기가 앞에 있으면 낙찰받으면 안 된다. 그런데 가등기 소멸시효는 몇 년이다?
10년이다. 가등기 소멸시효 10년입니다. 매매 예약 계약서를 쓰고 가등기하기 때문에 그 매매 예약에 대한 그 채권 있죠. 그것이 10년이면 소멸됩니다. 그래서 등기 원인이 소멸됐기 때문에 가등기도 소멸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년 지나면 소멸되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무슨 가등기? 순위 보존 가등기다. 소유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순위 보존 가등기입니다. 그리고 담보 가등기가 있어요. 담보 가등기는 뭐다? 예, 근저당과 같이 담보 설정을 목적하는 겁니다. 자, 5억짜리 집이에요. 사채업자가 있는데 이 갑이 급전이 필요한 거예요. 사채업자한테 돈을 좀 빌려도 하니까 사채업자가 야 그러면 가등기 해도 해가지고 1억을 빌리고는 이 5억짜리 집에다가 가등기를 해줬어요. 급전으로 빌리려고. 그러나서 이 변제기를 딱 정하는데 변제기가 돼가지고 돈 갚으러 가니까 사채업자가 돈 안 받으러 도망다녀요. 아니 돈 갚으려고 하는데 돈 안 받아서 도망다녀요. 그럼 변제기 지나면 뭐 할 수 있습니까? 가등기는 본등기를 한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5억짜리 집을 1억 빌려주고는 굴뚝 삼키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등기에 대한 피해죠. 폐해죠. 그래가지고 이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을 만들면서 결국 뭐다? 야, 이거는 뭐라고 한다? 담보가등기로 하자. 1983년도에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을 제정합니다. 이거를 담보가등기로 이렇게 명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담보가등기 되면요, 이 집을 청산해서 사채업자한테 1억 주고 나머지 금액은 이 갑한테 주는 이걸 청산 절차를 청산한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채업자분들이 가등기하는 목적이 이거예요. 가등기는요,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근저당을 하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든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해야 돼요. 이게 0.1% 됩니다. 1억이면 한 10만원 정도 이렇게 돼요. 근데 사채업자는 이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도 큰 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지 않는 데서 가등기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집값이 이제 채권 금액이 떨어져 버렸어. 추락을 해버렸어요. 1억 돼버렸어. 그런 경우에 소유권도 이전해 갈 수 있는 이런 권리도 되기 때문에 가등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무슨 가등기다? 담보가등기다. 담보가등기는 담보권 설정 목적으로 하는 거다. 소유권 이전을 목적이 아니고 뭐다? 담보권 설정 목적이다. 근데 가등기 명칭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순위보존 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는 문제예요. 어떻게 한다?
예, 송달 내역서를 보면 이 가등기권자가 채권 신고를 하지 않았어. 그럼 무슨 가등기? 순위보전 가등기. 채권 신고를 했어. 그럼 무슨 가등기? 담보가등기 이렇게 된다 그랬죠. 자, 좀 이따 보면 나옵니다. 다시 보시면요. 자, 그래서 가등기 순위보전 가등기의 설정 모습은 이렇습니다. 보존등기가 돼 있고 소유권이 청구 가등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기부 등본이 원래 부채식 등기부였다가 그 다음에 뭐예요? 70년도에 바인더식 등기부로 바뀌었죠. 바인더식에서 지금은 전자식 등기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자식 등기부라는 거죠. 그래서 전에 등기는 바인더입니다. 바인더식 등기부는 칸을 못 만들었어요. 딱 A4지에 딱 이렇게 내용이 적혀 있기 때문에 칸을 못 만들었어. 그래서 가등기가 되면 이렇게 빈 칸을, 공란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근데 현재 전자식 등기부는 공란이 없어요. 엔터 치면 칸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공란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인더식 등기부 때는 이 가등기 해놓고 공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소유권 이전되면 이전, 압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본등기 한다는 것은 뭐예요? 여기 가등기권자가 이 가문수 씨죠. 가문수 씨가 소유권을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본등기 하는 겁니다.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이렇게 쭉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쭉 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이 뭐다? 본등기 하는 거다. 그러면 가등기는 뭐다? 권리 순위 보존 능력이 있다. 요 순위 보존 능력이 있는 것이 가등기다. 그래서 가등기 요 칸에 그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딱 돼버립니다. 그러면 직권으로 밑에는 내가 소멸된다. 그죠? 이게 무슨 가등기다? 순위 보전 가등기다. 담보 가등기는 그냥 근지랑 말소되는 시 그냥 말소돼버립니다. 소멸됩니다. 그냥 주말 빨간 줄 쫙 그리죠. 그냥 바로 말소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순위 보전 가등기냐 담보 가등기냐 다르다. 그래서 순위 보전 가등기는 소멸시효 몇 년? 10년의 소멸시효가 있다. 근데 소멸시효가 정지되는 사유가 있다 그랬죠. 이것이 뭐다? 가등기권자가 거기에 계속 점유하고 있어. 그 땅에 농사를 계속 짓고 있어. 이러면 소멸시효가 적용이 안 됩니다. 자, 이것이 무슨 뭐다? 가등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순위 보전 가등기입니다. 본등기 되면 이렇게 가등기 밑에 있는 권리들은 직권 그냥 소멸시켜버립니다. 등기관이 이렇게 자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순위보전 가등기는 가등기가 딱 돼 있으면요, 이 가등기가 순위보전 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 이것은 법원도 몰라요. 당사자밖에 모릅니다. 설정한 당사자밖에 몰라요. 그래서 법원도 모르기 때문에 순위보전 가등기 물건을 경매 진행을 못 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매 진행시킬 때 뭐 한다? 예, 이렇게 전에 이렇게 갑니다. 야, 가등기권자, 네 하정실시 이렇게 있죠. 이 가등기가 순위보증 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채권서 발송합니다. 채권 신고하라 이 소리입니다. 채권 신고를 가등기권자가 하게 되면 뭐예요? 여기 보면 문구 처리 내역에 가등기권자, 가등기 실시, 채권서약서 제출을 돼 있죠. 채권자 제출했습니다. 그럼 무슨 가등기?
담보가
담보가등기다. 담보가등기가 된다. 채권 신고 안 했으면 순위 보전 가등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권 신고 했는지 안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권 계산서 했는지 안 했는지 요거 반드시 제출했는지 안 했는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잘 드립니다. 자, 그래서 근저당, 가등기, 임차권, 임의경매 신청 이렇게 되어 있으면, 자, 근저당이 아까 말소기준권리가 된다 그랬죠. 그러면 근저당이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밑에 가등기는 무조건 소멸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등기 무조건 소멸해 이렇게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가등기권자 입장이면 채권 신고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가등기권자 입장이에요. 채권 신고를 해야 되겠죠.
해야 돼.
그럼 뭐가 됩니까? 담보가등기가 되겠죠. 그러면 근저당이 돈 받아가고 나오면 가등기권자가 돈을 받을 수 있겠죠. 순위보증 가등기를 하면 어떻게 돼요? 돈 받을 권리가 아니라 그 권리가 소멸돼 돈은 못 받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순위보증 가등기라 그러면 자존심을 살릴지 모르겠지만 어깨 힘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돈을 못 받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무조건 담보가등기를 주장해서 채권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가등기 근저당, 임차권, 근저당 되어 있습니다. 자, 가등기가 채권 신고를 안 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차 들어가면 안 되죠.
예, 말소기준 권리가 안 되는 거죠. 자, 제가 말소기준 권리 처음 설명할 때 뭐라 했습니까? 말소기준 권리는 뭐야? 돈 받을 권리다. 돈 받을 권리다. 근데 이 순위보증 가등기는 돈 받을 권리가 아니고 뭐예요? 소유권을 가져갈 가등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소기준 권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보가등기는 돈 받을 권리가 되니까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위보증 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채권 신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채권 신고를 안 했으니까 무슨 가등기? 순위보전 가등기. 말소기준 권리 안 됩니다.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말소기준 권리가 되면서 밑으로 소멸 되면서 가등기랑 인수. 자, 내가 낙찰 받더라도 이 사람이 본등기 하면 어떻게 돼요?
나가죠.
소유권이 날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연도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2005년 6월 1일 돼 있죠. 10년 지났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그러면 이 가등기는 소멸될 수가 있죠.
네.
왜? 소멸시 10년 아니겠습니까? 현장에 조사로 가야 되겠죠. 조사로 가서 가등기권자 A가 여기에 계속 점유하고 있으면 이거는 낙찰받으면 안 됩니다. 근데 A가 점유하지 않고 다른 사람 소유권자가 점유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없어요.
네, 10년 지났으면 소멸 청구를 해가지고 소멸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낙찰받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입찰하면 되고 해결 못하면 입찰하면 큰일 납니다. 법정 싸움에서 결국 이겨야지 지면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위험성이 있는 물건이 이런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등기가 제일 위에 있네요. 임차권 돼 있고 건전당 가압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예, 채권 신고 했다 안 했다가 얘기 안 나와 있죠. 자, 순위보증가등기인지 담보가등기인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송달 내역서 및 문건 처리 내역을 봐야 되겠죠.
전달을
보니까 채권 신고를 안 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순위보증가등기죠. 그럼 말소기준권리가 안 되겠죠.
네.
그러면 임차권도 채권이 안 되고 근저당이 말소기준권리가 되겠죠. 그래서 말소기준권리 근저당되면서 밑으로 소멸되고 위는 인수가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죠. 밑으로 소멸, 여기는 인수가 됩니다. 그래서 저당권하고 임차권 인수가 되기 때문에 이건 낙찰받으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이 채권 신고를 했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담보가 등기가 되죠. 그럼 말소기준권리가 누가 됩니까? 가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겁니다. 밑으로 다 소멸이죠. 깨끗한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등기가 순위보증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에 따라 완전 권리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등기는 순위보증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가등기 정식 명칭은 뭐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우리는 이것이 순위보증가등기인지 담보가등기인지 알 수 있는 사람은 누구다?
중간에
당사자밖에 모른다. 그래서 법원에서도 채권 신고를 하라고 최고서 발송을 하게 된다. 채권 신고하면 담보가등기, 채권 신고 안 하면 순위보증가등기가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물건 한번 보시면요. 예, 충청남도 예산의 대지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자, 이 땅입니다. 땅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자, 2017년도 4월 6일 날 뭐가 되십니까? 4월 17일 날 이전 등기가 되고 15년도 17년 소유권 청구 가등기가 돼 있죠.
네.
그 다음, 예, 간주경매가 되어 있습니다. 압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소기준권리가 누굽니까?
가등기.
가등기가 되나요?
예.
봐야 되겠죠. 송달 내역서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죠. 근데 밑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매각 허가에 의하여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갑구, 순위, 오면은 뭐예요? 소유권 청구권 가등기가 있대요. 소멸 안 되는 가등기가 있대. 무슨 가등기?
순위 보전.
순위 보전 가등기라는 거죠. 그래서 요 주의사항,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고란을 확인하고 실제로 뭘 송달 및 문건 처리 내역에 보면, 예, 문건 처리 내역에 보면, 자, 여기 송달 내역에는 가등기권자, 예, 청구서 발송했죠.
예.
예, 송달 간주된 걸로 보는 겁니다. 자, 근데 문건 처리 내역에는 가등기권자가 채권 신고했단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네.
쭉 보면 가등기권자에 대한 내용이 안 나와 있죠. 그래서 무슨 가등기? 순위 보전 가등기다.
순위 보전.
그래서 이것이 말소기준권리 안 되고 누구야? 경매 개시결정 이것이 말소기준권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등기는 뭘 봐요? 송달 내역서를 보고 거기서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순위보전 가등기냐 담보가등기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가등기는 담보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순위보전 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가 없다. 자, 가등기는 순위보전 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가 없다. 왜? 돈 받을 권리가 아니다. 그런데 담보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되어서 돈 받을 권리이기 때문에 말소기준권리가 되어서 포함해서 밑으로 소멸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 자, 가등기 이해되십니까? 권리 분석에서 가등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순위보전가등기, 담보가등기. 순위보전가등기는 뭐예요? 소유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하는 가등기. 담보가등기는 뭐예요?
돈.
예. 담보권 설정, 건전하고 같이 담보권 설정 목적으로 돈 받기 위해서 한다. 이게 뭐다? 담보가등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담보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순위보전가등기는 말소기준권리가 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등기에 대한 설명 자 이렇게 드렸고요.